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 현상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리플이 어제 비트가 하락을 함에 따라 같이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 리플 단독적인 움직임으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온 이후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결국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은 이 상승분에 대한 되돌림에 대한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결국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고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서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비트가 좀 강한 하락이 나올 때 리플이 좀 버텨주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0.57달러 구간에서 비트가 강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리플은 강하게 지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이고 결국에 이 상승분에 대한 되돌림에 대한 수준으로만 하락이 나오고 지켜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관점처럼 더 큰 상승을 위한 움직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진다라는 거고요. 다시 일봉으로 와서 일단 일봉상에서 중요 추세, 이 삼각수렴에 대한 상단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회복을 하면서 이탈시키지 않고 봉을 위에서 마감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흔들기 과정 속에서 방향에 대한 부분은 상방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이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 가격대를 깼다가 회복을 하고 지지를 다시 만드는 그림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떤 하락 힙소의 전형적인 형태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힙소란 속임수라는 말입니다. 비트코인 4시간 봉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제가 65K에 대한 지지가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4시간 봉에서 이탈이 나왔던 갭이 발생을 했던 해당 구간에 갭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갭을 메꾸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75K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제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바로 회복하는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큰 양봉이 나왔고, 결국에는 지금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라는 게 계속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갭을 메꿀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가격대는 75K 구간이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75K는 신고가입니다. 해당 부분은 결국 전고점을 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중요한 어떤 요소로 작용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리플로 다시 와서 리플, 일단 비트가 저런 식의 상승이 나오게 되면 리플도 동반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리플이 비트가 상승을 할 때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리플 흔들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고, 그리고 중요 지지 구간을 깼다가 회복했다가 깼다가 회복했다가 이런 모습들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왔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비트 상승분을 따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오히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